성도 여러분, 조바심이란 말이 있습니다. 조바심이란 사전을 찾아보니까요, 조마조마해서 마음을 졸인다는 그런 뜻입니다. 또는 조마조마해서 안절부절 못하는 마음을 가리킵니다. 아마 여러분들 살아가시면서 조바심을 냈던 적들이 적지 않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많은 경우에 조바심을 냅니다. 정확히 표현하자면 조바심을 친다라고 하는 표현이 맞겠지요. 우리가 무슨 일을 하나 맡아도 조바심을 치면서 신속하게 어떤 결과를 내려고 합니다. 어떤 경우에 건물을 짓는 사람들은 조바심 때문에 공사기간을 단축하려고 설계한 대로 공사하지 않기도 합니다. 그 결과 부실공사로 이어지기도 하지요. 아픈 사람은 조바심 내며 한시라도 빨리 이 아픔에서 질병에서 낫기를 소망합니다. 주식을 투자한 사람들은 매일매일 모니터를 보면서 조바심을 가지고 주가가 올랐는지 내렸는지 걱정합니다. 농사를 짓는 사람은 어떨까요, 여러분? 씨를 뿌리고 조바심으로 곧 싹이 나기를 바라고 열매가 맺히기를 바랍니다. 사업가는 사업이 대박이 나기를 조바심해 합니다. 문제가 생겨서 시간이 필요한 일인데도 해결될 때까지 일정 시간이 필요한 일인데도 참지 못하고 뭐든지 빨리빨리 해결하려고 합니다. 아마 대한민국 사람처럼 빨리빨리를 좋아하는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교회를 목회하는 목사도 빨리 성장하고 소위 부흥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현대인들은 조바심으로 충만합니다. 도무지 참아내질 못하고 인내하지를 못합니다. 물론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가 조바심을 낸다는 것 자체가 안 좋거나 항상 악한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어떤 의미에서 그리스도인들이 매사에 조바심을 내는 것은 불신앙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조바심을 내기보다 끊임없이 인내하고 견디고 소망할 것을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시편 37편의 말씀은 우리에게 큰 교훈을 주는 말씀입니다. 다윗 왕도 조바심 내는 사람들에게 그 해결 방법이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 줍니다. 시인 다윗은 어떤 일을 만나도 악인처럼 행동하지 말고 의인의 방식을 취하라고 권면합니다. 그러면서 조바심 내지 말라고 교훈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5절 말씀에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그리스도인의 대부분의 문제는 우리의 문제를, 우리의 길을, 우리의 삶을, 생명을 하나님께 맡기지 않기 때문에 발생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런 우리에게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고 권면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악인들을, 악을 행하는 자들을 신속하게 멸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1절과 2절 말씀 우리 함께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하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아멘. 여러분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입을 열어서 큰 소리로 말씀을 읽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1절과 7절과 8절에서 무려 세 차례에 걸쳐서 조바심 내지 말라고 훈계합니다. 1절에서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마라 했습니다. 7절에 보면 여호와 앞에 잠잠하라, 참고 좀 기다려라 고 했습니다. 8절에 보면 뭐라 그랬습니까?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여기 불평과 참지 못함을 다른 말로 하면 조바심 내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대어로 바꾸면 조바심 내지 마라. 조바심을 가지고 불평하고 원망하지 말라는 것이죠. 여기 불평과 참지 못함을 다른 말로 하며 조바심 내지 말라는 것인데 왜 조바심을 낼까요? 하나님을 조롱하는 자들이 우리 곁에 있습니다. 교회를 핍박하는 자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교회를 다니고 예배를 드리는 그리스도인들을 조롱하는 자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를 비난하고 신자들을 욕하고 압제하는 사람들이 도처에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만날 때, 볼 때, 우리 귀에 그런 말들이 들릴 때, 하나님을 저주하고 욕하는 그런 말들을 우리가 들을 때 우리는 화가 납니다. 조바심이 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들을 저주, 하늘문을 열어서 제발 저 나쁜 놈들을 천군 천사들을 보내셔서 즉시 지금 당장 심판해 주시면 좋겠다. 그런 유혹을 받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런 유혹들은 제자들도 역시 2000년 전에 받았던 유혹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시편 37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불평하지 말고 시기하지 말라, 잠잠해라, 참고 기다리라고 말합니다. 왜 그럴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8절에 보니까 분노하고 불평하는 것은 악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신자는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악을 악으로 갚으면 악인들이 악을 행한다고 우리도 똑같이 악으로 그들을 대한다면 그것은 패배하는 것이다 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악에게 굴복하고 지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바울은 로마서 12장을 마감하면서 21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악인들이 악행을 저지른다고 우리도 똑같이 악행을 저지르고 분노하고 불평하면 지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악인들을 속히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지난 시편을 몇 차례 살펴보면서 계속해서 교훈한 바 있습니다. 2절에 보십시오. 악인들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속히 베실 것입니다. 악인들은 속히 베임을 당할 것입니다. 푸른 채소같이 정말 잘 나가는 것 같고 번성하는 것 같고 번영하는 것 같지만 순식간에 부패하고 상하고 썩어서 냄새가 날 것이다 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볼 때는 시간이 걸리는 것 같고 하나님이 매우 매우 느리신 것 같은데 결코 하나님의 시간표는 늦지 않고 오류도 없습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을까? 어떻게 저런 걸 그냥 눈에 두고 보실 수가 있을까? 그러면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적인 통치를 주제넘게 판단하고 불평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10절에 보면 다윗은 뭐라고 말합니까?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네가 그곳을 살펴볼지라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악인들이 큰 세력을 얻었지만 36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한번 지나가시면 그들은 사라질 것입니다. 37절에 보니 38절에 보니 악인들에게는 뭐가 없습니까? 미래가 없습니다. 악인들의 미래는 끊어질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신자들은 우리 주변에 있는 악인들의 형통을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악인들처럼 똑같이 살면서 형통하게 되기를 바래서도 안 됩니다. 우리는 도리어 악인들이 우리를 억압할 때 그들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생각하며 여호와께 우리의 길을 맡기며 믿음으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미래가 없는 자들의 일시적인 형통을 부러워할 이유가 무엇이란 말입니까? 솔로몬 왕은 잠언 24장 19절과 20절에서 마치 시편 37편을 요약하는 두 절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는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 대저 행악자는 장래가 없겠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리라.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편지하면서 부활장인 15장 24절에서 고린도 전서 15장 24절에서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를 이렇게 묘사합니다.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주님이 재림하실 때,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주님이 여러분들을 데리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실 때 악인들은 완전히 멸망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 사람들의 성공과 번영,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성공과 번영을 부러워하지 말고 오직 여러분의 길을 여호와 하나님께 맡기시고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왜 우리의 길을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까? 하나님께서 미래에 의인들에게, 신자들에게 복 내려주시고 그들을 평안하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3절부터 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3절입니다. 시작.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아멘. 말씀드린 대로 악인에게는 미래가 없습니다. 신자들에게 악인들의 형통이, 번영이 강력한 것 같고 그들이 우리를 향한 박해와 악행이 오래 가는 것 같아도 오래지 않은 시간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끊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의인들은 다릅니다. 신자들에게는 미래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미래가 있다. 신자들에게 미래가 있다. 사람들에게, 나에게 어떤 미래가 있다. 미래가 창창하다라고 하는 것만큼 엄청난 삶의 원동력도 없을 것입니다. 본 시편을 마감하는 부분인 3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모든 화평한 자의 미래는 평안이로다. 진실한 신자, 예수님을 진실하게 믿는 신자들에게는 평안한 미래가 있습니다. 이 세상의 삶의 방식을 가만히 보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삶을 가만히 보면 악인들은 대체로 성공하는 것 같아 보입니다. 잘 되는 것 같아 보여요. 그리고 정직한 의인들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정직한 의인들은 잘 안 되는 것 같아 보이고 고난당하는 것 같아 보입니다. 거짓말하고 속이고 사기치는 약삭빠른 자들은 떼돈을 버는 것 같고 높은 자리에 쉽게 올라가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에 비해서 신자들은 우직하고 진실해 보이지만 매우 약하고 바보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런 때조차라도 신자들은 방금 읽은 5절 말씀처럼 그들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며 살아야 합니다. 여호와께 맡긴다, 여호와께 길을 맡긴다는 것은 여러분의 삶의 모든 순간순간을 하나님께서 처리하시도록, 처분하시도록 다 드리는 것을 뜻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악인의 악행과 그에 따른 고난조차 하나님께서 처리하십시오라고 맡기고 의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좋은 일도 안 좋아 보이는 일도 살아가는 일도 죽는 일도 화를 당하고 복을 누리는 모든 순간순간들을 하나님의 처분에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누구냐? 신자입니다. 그래서 맡기라고만 말하지 않고 의지하라고 연이어서 다윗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합력하여 신자를 위해 선으로 바꾸어 주실 것을 믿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것이 신자의 삶의 방식입니다. 이렇게 여호와께 의지하며 살아가는 신자만이 4절 말씀처럼 여호와를 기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호와를 기뻐한다는 것은 여러분 보십시오. 1절과 2절과 8절 말씀에 불평과 시기와 분노와 화난 감정과는 완전히 대조되는 다른 감정입니다. 즐거운 감정이요 기쁜 감정입니다. 악인들의 악행을 불평하고 분노해서는 인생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없습니다. 다른 사람과 나의 삶을 자꾸 비교해서는 절대로 우리는 행복해질 수 없습니다. 그것조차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요 하나님이 처리하실 것입니다. 이걸 알면 그는 비로소 진정으로 기뻐할 수 있고 나에게 죄 지은 자까지 용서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여호와께 그 길을 맡기고 의지하고 기뻐하며 살아가는 사람만이 참으로 행복이 뭔지 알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자들을 구원하시고 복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떻게 복을 주십니까? 40절 말씀, 마지막 말씀을 같이 읽어봅니다. 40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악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까닭이로다. 아멘. 죄와 죽음에서 구원을 얻고 여러 위협에서 구출을 받는 유일한 길은 우리 길을 여호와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뿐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이렇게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도우심만을 구하며 살아가는 자들에게 11절에 보니 땅을 주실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9절에서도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은 화평을 누리며 즐겁게 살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은 은유적으로 볼 때 지상에서는 교회요, 앞으로 주님이 재림하실 때에는 하나님의 나라 천국입니다. 우리는 지상의 교회에서 하나님의 도래할 나라인 천국을 소망하며 이 땅을 받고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5장 5절에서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11절에 보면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한다고 했습니다. 세상에서 핍박을 당하며 자기를 변호하지도 않고 스스로 복수하지 않으며 오직 하나님의 손에 모든 것을 맡길 줄 아는 사람들이 바로 온유한 사람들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습니다. 신자는 주님 다시 오실 때 하나님의 나라라는 보다 큰 땅을 기업으로 받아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시작도 진행도 보아야 하지만 끝도 보아야 할 자들입니다. 끝을 보십시오. 여러분의 끝을 악인들의 끝과 대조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마지막을 악인들의 마지막과 대조해 보십시오. 악인들은 망할 것이고 의인들은 구원을 얻고 복을 누릴 것입니다. 그러므로 높고 높은 위에 계신 하나님을 보시고 여러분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고 마지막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복 주실 미래가 있음을 여러분 굳게 믿으시고 하나님께 여러분의 모든 길을 맡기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습니다. 이 세상의 악인들은요, 마침내 모두 다 망할 것입니다. 의인들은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악인은 정죄를 당할 것이고 의인은 인정을 받을 것입니다. 대저 여호와께서 의인은 인정하시나 악인은 망하리로다. 시편을 시작하는 첫 시편 1편이 우리에게 선언하는 말씀입니다. 그 이유는 신자들이 구원과 행위의 유일한 법칙에 있어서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사셨습니다. 예수님 고난을 당하셨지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그때에도 스스로 복수하지 아니하시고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시고 용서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생명을, 자신의 길을 하나님 아버지께 온전히 맡기셨습니다.
예수님은 실로 온유하신 분이십니다. 그 결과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 역시 온유할 수 있으며 하나님의 나라에서 땅을 기업으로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 일찍이 마태복음 11장 28절부터 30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여러분이 혹시 지금 당하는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괴로움이 있습니까? 고통스러운 문제들이 있습니까? 다 주님께 맡기십시오. 우리의 무거운 짐, 우리의 죄의 짐, 여러분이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무거운 인생 여로의 짐들까지 다 주님께 맡기면 여러분은 진정한 주님이 주시는 참된 안식을 맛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모든 문제들을 특별히 2023년에 여러분의 길을 주님께 맡기고 여호와를 의지하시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평안한 안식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